뿌얘진 눈동자 2주 만에 회복하는 꿀팁. 가까운 동물병원에서 백내장 지연제를 처방받으세요. 견생 10년차쯤 되면 대체적으로 눈동자가 뿌옇게 변하는데요. 이 안약을 매일 한 방울씩만 넣어줘도 빠르면 2주 이내, 늦어도 2달 이내에 대개는 드라마틱한 효과를 보실 수 있어요. 한꺼번에 세네 방울씩 넣어준다고 해서 눈이 더 빠르게 회복되는 건 아니라고 해요. 한 통이면 한 달 가까이 사용이 가능한데 한 통에 몇천 원이니 안 해줄 이유가 없겠죠. 눕혀둔 상태에서 안약을 넣어줄 때 아이보다 아래쪽에서 안약을 넣어주게 되면 아이의 시선이 아래쪽을 향하기 때문에 안약을 넣기 힘들어요. 이때 아이 시선이 머리 쪽을 향할 수 있도록 머리 위쪽에서 안약을 넣어주시면 됩니다. 아이가 앉아있는 상태에서 넣어줄 때에도 마찬가지로 아이 몸 앞쪽에서 안약을 넣어줄 경우 아이의 시선이 바닥으로 향하기 때문에 견주분이 아이의 등 뒤쪽에 위치한 상태로 턱이 하늘을 향하도록 치켜세운 후에 안약을 넣어주시면 돼요. 지금 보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Dear My Dani.